다시 시작했습니다. 보이나요? 네, 보인다고 합니다. 다시 부를게요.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엠카의 1주년을 축하합니다. 짠. 제가 오늘 1주년, 엠카 1주년이 됐어요. 사실 다음 주 4월 4일이 1주년인데 다음 주에 아쉽게도 결방이어서 오늘 축하를 받았습니다. 대기실도 제일 큰데 주시고, 다 꾸며주시고 되게 사랑받는다는 걸 느낀 하루였고요. 이것도 받았어요. 이거는 그립톡인데 날 위해서 만들어주셨어요. M 카운트다운 MC 대휘 그립톡 대박이죠. 근데 저는 그립톡을 안 써가지고 <laughs> 아쉽게도 방에 진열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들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정말 많은 선배님들, 후배님들이 나오셨는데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하트 해주세요. 대휘 저녁 뭐 먹었어? 저는 짜파구리를 먹었는데요. 뭐지? 짜파구리를 먹었어요. 근데 옷에 좀 흘려가지고 이 옷은 안 입고 먹었는데 저 옷에 조금 흘렸어요. <laughs> 아, 디톡스 또 할 말이 많죠. 사실 디톡스가 유통기한이 30일이에요. 근데 원래는 3일이 유통기한인데 냉동 보관을 하면 30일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놔둘 수 있다고, 보관할 수 있다고 해서 30일을 정말 꽉 채워서 보관하고 버렸습니다. 디톡스에게 너무 미안하고 제가 좀 더 빨리 먹어 치워줬으면 디톡스가 내 몸 안에서 건강히 생활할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니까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톡스야 미안하다. 다음에 또 구매를 하게 된다면 그때는 3일 내에 꼭 밥이랑 함께 주스처럼 먹어줄게. 간식처럼. 너만은 견디기 힘들더라.
대위군은 아침에 바로 일어날 수 있는 타입. 저는 바로 일어나긴 해요. 제가 아마 멤버들 중에는 가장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하는 멤버일 거예요. 좀 빨리빨리 하는 거 좋아하고 급해요, 사람이. 그래서 급한 만큼 얻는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빨리 일어난 새가 그거잖아요. 내 토마토 누가 먹었죠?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내 토마토 누가 먹었어가 대본에 있었는데 누가 먹었어를 할까 누가 먹었죠를 할까 이게 좀 오버해서 해야 좀 웃기잖아요. 제가 MC 할 때만큼은 좀 시청자분들을, 에비뉴 말고도 시청자분들이 많으시니까 좀 요즘 웃을 일도 많이 없는데 좀 웃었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했는데 너무 오버를 한 것 같아서 제가 보기엔 제 모습이 너무 역겹더라고요. 누가 먹었죠 하는데 정말 에비뉴도 힘들었죠. 미안해요. 일하느라 어쩔 수 없었어요. 또 저에게 궁금하시거나 뭔가 내 근황을 알고 싶다 하는 분 있으시면, 그리고 이번 주, 내일이죠. 스페셜 V 라이브를 하게 됐어요. 제가 또 저희 팀이 AB6IX라는 팀이 굉장히 마피아를 되게 좋아하고 해외에 갈 때마다 호텔에 모여서 5명이서 매니저 형들이랑 마피아 게임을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되게 재밌는데 또 내일 마피아는 좀 특별할 예정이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많이 시청해주시고 하트도 마구마구 눌러주세요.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이 많았어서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뭔가 뭉클하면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내일 숙제해야 하지만 숙제 같은 거 버리고 V앱 볼게요. 숙제 뭐 개인의 선택.
여기 비가 오는데 거기도 비가 오나요? 아이스베어 형, 비가 오나요? 비 안 온답니다. 여기는 비가 안 오는 것 같아요. 일기예보에는 비가 온다고 돼 있었었는데 안 오나봐요. 대휘야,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집에만 있으니 심심해. 그쵸. 코로나19 때문에 집에만 공교롭게 진짜 본의 아니게 있게 됐어요. 저희도 지금은 원래 해외에서 글로벌 에비뉴를 보고 공연도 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그걸 못하고 있어서 조금 난감합니다. 그래도 열심히 작업 중이고 앨범 만들고 있고 하기 때문에 대휘군 오늘 머리 잘랐어요. 맞아요. 제가 머리가 거의 이렇게까지 긴 거예요. 그러니까 하도 집 밖에 안 나가고 뭐 나가긴 했지만, 그러니까 하도 스케줄을 안 하니까 샵을 갈 일이 없으니까 머리가 이렇게까지 길어가지고 오늘 또 오랜만에 스케줄 하는 김에 잘랐습니다. 카코이 감사합니다. 내일 완전체인가요? 그럼요. 오랜만에 우진이 형과 함께 5명에서 하는데요. 사실 우진이 형이 있어야 좀 이렇게 그런 마피아가 좀 재밌어져요. 우진이 형이 마피아를 좀 잘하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앞머리 긴 거 너무 예뻤는데 길러서 넘겨줘, 가르마 타줘. 그게 사실 화면에는 예쁘게 나오지 않더라고요. 아쉽죠? 오늘 공개된 미공개 사진 너무 귀여워서 들튀할 뻔했잖아. 그랬나요? 사실 그 엠카 작가님께서 그 사진을 찍어두셨나봐요. 근데 그거를 딱 오늘 공개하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공개하셨다고 합니다. 브이라이브 알람이 2개 떴어요. 아까 내가 껐다가 다시 켜가지고. 진짜 잘생겼다 대휘야. 그런가요? 전 잘생긴 편은 아니고 그냥 뭐 생기긴 했죠. 눈, 코, 입 다 있으니까. 요즘도 환타 마셔요? 그럼요. 환타는 계속 마시고 있고 물보다 환타를 더 많이 마시고 있어서 걱정이 많아요. 이렇게 숙소에 환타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받은 것도 있지만 제가 그냥 편의점 가서 하나씩 사거나 음식점 같은 데 가도 환타 파인 있어요? 라고 조심스럽게 항상 물어봅니다. 그러면 당연히 있죠 하면서 하나 내주시더라고요. I love 환타, 환타 loves 대휘 forever. 왜 아까 방송 끊겼어? 모르겠어요. 이게 아마 업데이트가 되고 나서 시스템적인 결함이 있던 것 같아요. 대휘 say hi to Poland. Hi Poland. 오, 빅스비가 켜졌어. 대휘의 주량 비밀이 비밀이에요. 손톱 예뻐요? 제가 이 손톱 이거 뭐라 그러죠? 바디가 좀 길어가지고 손 모델 했었어도 잘했을 것 같아요. 꾸안꾸 매니저님은 지금 운전 중이세요. 대휘야 벚꽃 봤어요? 지금 벚꽃이 폈나요? 벚꽃이 폈나? 지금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요. 쌍꺼풀 뚜렷하죠? 이쪽 눈만 뚜렷해. 여기는 없어. 그게 내 매력 포인트라고 에비뉴가 해줬어요. 미국에 있는 가족들, 대휘군 미국에 있는 가족들과 연락 잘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에요. 맞아요. 저도 어머님도 미국에 계시고 할머니도 미국에 계시고 그 채영이 있잖아요. 제 조카. 걔도 미국으로 유학을 갔어요. 걔 가족이랑 같이. 그래가지고 좀 많이 걱정이 되고 할머니도 연세가 있으시고 채영이도 많이 나이가 어려서 걱정이 되네요. 저희 어머님도 걱정이 되고. 화이팅! 아프지 마.
대위야, have you eaten? Yes. At 4 o'clock, I ate 짜파구리, which is like udon and, well, for example, udon and ramen mixed. It's kind of like that, like radon style. I don't know what to say, but yeah. 이대휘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 일어나 했더니 신생아도 일어남. 참고로 나는 태어날 때부터 일어나 있었어. 태어날 때 저를 아셨나요? 몰랐을 텐데. 무대휘 너무 보고 싶어. 대휘도 그렇죠. 예. 오늘 아무래도 무대를 오랜만에 보고 또 형들 무대 하는 걸 오랜만에 보니까 AB6IX도 빨리빨리 컴백을 해서 에비뉴한테 좀 무대에서 보여주시는 무대 식스를 좀 보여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대휘는 코도 너무 귀여워. 코? 제 거예요. 휘 오빠야, 다리는 오늘 차 안에 있습니까? 이게 제 차가 아니라 가지고 없어요, 다리. 내일 우당탕 식스 나오나요? 내일은 아마 말수가 적지 않을까 싶어요. 마피아는 말을 많이 할수록 불리하거든요. 대휘 주접 댓글 좋아해요? 잘 모르겠어요. 주접 댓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매력이 있는 거야? 매력이 있어야 연예인을 할 수 있어서? Today's my birthday. I was born on 2001, but can I still call you 오빠? Yes, of course. 대휘 오빠 마피아 할 때 응원봉 이름 정하면 안 돼? 그거는 우리 브랜뉴 뮤직에서 컨텐츠로 내고 싶어서, 왜냐면 이건 진짜 우리만의 거니까 그러고 싶어요. 대휘야 피어싱 안 뚫을 거야? 저는 그런 걸 싫어해요. 그러니까 싫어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하는 건 괜찮은데 제가 하는 건 일단 안 어울리고, 귀걸이나 이런 피어싱이 안 어울리고 액세서리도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피어싱을 하면 나중에 사극을 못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또 사극이 들어올지 누가 알아? 누가 알아? 저 오늘 MBTI 했거든요? 근데 뭐 나왔냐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나왔냐면 내가 무엇이 나왔냐면은 말이지요. 사교적인 외교관 나왔어요. 뭐 내가 외교, 근데 소름 돋는 게 저희 엄마가 저 어렸을 때 외교관이 되시길 원하셨었어요. 근데 공부를 좀 못해서 못했죠. 와, 나랑 똑같다. 똑같다는 사람 많네. 샴푸의 냄새? 저 무슨 샴푸? 저 그냥 올리브영에서 샴푸 그냥 쓰는데. 대휘 노래 그리워하다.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엠카 1년 동안 MC 하면서 뭐가 제일 기억 남았어? 등장했을 때 현민이가 저한테 이렇게 했었을 때도 기억나고, 요즘 부쩍 꽁트를 많이 해요. 대본을 그렇게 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시청자 여러분들을 웃기자, 기분 좋게 하자라는 사명감을 갖고 할 때마다 기억에 남는 편이에요. 전 대휘님 별로, 내 마음의 별로. 이건 살짝 식상한 주접이었어요. 대휘야, 군만두 좋아해, 물만두 좋아해? 저는 요즘은 물만두요.
오빠 저 작년에 전교 1등 했는데 늦었지만 축하해주세요. 축하해요. 사실 전교 1등 진짜 어려운데 너무 축하하고 작년에 했으니까 올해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머리색 바꿀 예정. 이거는 노코멘트. 짜장이 좋아, 짬뽕이 좋아? 저는 원래 짬뽕을 좋아했었는데 요즘 짜장이 더 좋더라고요. 오빠 팝송 추천해주세요. 엄마가 팝송 들으래요. 팝송 들으면 여러모로 좋아요. 영어 발음도 그렇고 좋은데 제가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 팝송이 요즘 뭐가 있지? 제가 요즘 또 노래를 잘 안 들어가지고. 모르겠어요. 라우브 후 피처링. 어제 놀토 AB6IX 편 재방하던데 봤어? 못 봤어요. 어제 엠카 때문에 일찍 자느라 못 봤는데 아마 또 컴백을 하게 된다면 놀라운 토요일에 놀러가고 싶네요. 또 제가 거기서 또 활약을 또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데이야, 트위터 멘션 파티를 하는 게 어때? 하는 법을 몰라요. 아, 오빠 오늘 좀 허전하네요. 명불허전. 보보보보이. 갑자기 배가 너무 고파요. 뭘 먹을까? 저녁 메뉴 추천 받습니다. 받습니다. 추천. 뭐 먹을까?
나를 그리워하다. 먹을 만한 게 딱히 없는 것 같은데. 차돌박이 너무 맛있겠다. 닭발 안 먹은 지 지금 거진 5개월은 넘은 것 같은데. 오빠 오빠 TMI TMI 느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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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표. 오늘 TMI는 머리를 헤어커트를 하러 10분 일찍 샵에 들어왔어요. Habla español, por favor. Hola. Me llamo David. Te amo. 되게 어떤 라면이 좋아요? 전 라면 다 좋아해요. 전 라면으로 삼시세끼 다 먹을, 일주 내내 먹으라고 해도 먹을 수 있어요. 라면은 안 질리거든. 코로나 때문에 학교가 없기 때문에 매일 오빠들을 보고 싶어요. 아, 보고 있어요. 고마워요. 이제 새학기가 곧 시작할 것 같은데 즐겼으면 좋겠어요. 학교 생활. 이대휘 무대 보고 싶다. 얼른. 나도 보여주고 싶다. 갈고 닦은 나의 실력을. 엽떡 신메뉴 먹어봤어? 짜장 맛 먹어봤죠? 어제 먹었어요. 어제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맛있고 근데 좀 간이 좀 잘 안 되는 느낌이었어. 딸기 샴푸?
핑크 거품이 스트로베리 샴푸는 맛있어.
아, 생크림 다시 할게요. NG!
핑크 거품이 생크림 같이 샴푸는 맛있어. 누구도 먹어보지는 못했지만.
목이 아파 이거 하고는. 아, Aku sayang kamu.
오빠 잘생겼을 때마다 벽을 쳤더니 원룸이 됐어. 신박한 게 나오고 있습니다. 대위 흑발 언제예요? 흑발을 너무 하고 싶은데 흑발을 하면 다시 머리를 빼려면 그게 조금 골치스럽더라고요. 골치 아파요. 그래서 최대한 어두운 색으로 해볼게요. Aku sayang kamu. Say hello to Indonesia. What's up? 오빠 귀 뚫는 거 아파요? 귀 한 번도 안 뚫어봤는데? 그리고 평생 안 뚫을 예정이에요. Baby, why I'm so lonely. 필리핀은 대위를 사랑하고 말해주세요. Mahal ka, mahal ka, 뭐지? Mahal ko kayo. Selamat malam. 어머, 깜짝이야. <laughs> 스포 요정님 스포해주세요. 아직 스포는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도착을 해서 이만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는 엠카가 결방이지만 MC 휘와 MC 현미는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만나고요. 저는 밥을 먹으러 옴뇸뇸 휘냠냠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잘 있어.